우리가 영토를 침범할 수 있지만 사람들 마음까진 침범할 수 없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우크라이나 어느 통신 사무실에서 러시아 포로들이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푸틴을 향한 성토, 동료 군인들에게 진정한 용기란 사령관에게 저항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라 그냥 집단 학살이다. 죽음의 씨앗 대신 생명의 씨앗을 뿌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러시아의 도발, 아니 푸틴의 독소는 처음부터 자신의 생각과 달라지고 있음에 그도 당황하고 있습니다. 최측근 참모들에게 우크라이나에게 대한 정보를 요구하여 주었지만 그 누구도 갑작스럽게 이런 파국을 맞이하리라 생각지 못했습니다. 러시아 내 반전 시위로 끌려가는 러시아인이 우크라이나 국가를 부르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는 코사크의 피를 이어받은 형제다. 자유를 위해 몸과 영혼을 희생하자. 이미 러시아 손에 들어간 헤르손 도시에 지난 주말 수천 명이 쏟아나와 러시아는 물러가라, 이런 시위가 있었습니다. 이미 명분과 실리 모두 모든 것을 잃은 러시아인이 러시아인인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군에 저항할 국제군단 오십이 개국이 넘는 곳에서 이만 명 이상이 합류 의사를 밝혔습니다. 전 세계 온 지원병들은 우크라이나인들이 포기하지 않고 러시아와 맞서 싸우는 것을 보고 참전 동기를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전쟁은 군사력 증강의 명분을 안겨주며 서로 간의 균형이 깨지면서 세계 평화는 더 어렵게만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포로 고백대로 아무리 강대국이라도 마음까지 뺏을 수는 없습니다.
전쟁의 승자란 있을 수 없기에 하루속히 종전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오늘 피로한의 사진은 어느 날 경포호수 지나가다가 해가 질녘에 찍은 것입니다. 멀리 대관령이 보입니다. 언제 봐도 해지는 모습은 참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경포호수에서 바라본 경포 해변 쪽 모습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